350-900 항공기입니다. 조금 전 본열기의 슈베어트 기장으로부터 승객 여러분께 환영의 인사가 있었습니다.
밥을 못 먹어서 슬픈 지민이와 주영. 맹수가 풀어뜯기 시작합니다.
안녕. 뮌헨의 향기 소감은?
똑같네요.
야. 바르셀로나 향기는 어떤가요?
약간 좀 좋은데?
향수 냄새 나는데?
좋은데?
<laughs> 좋은 냄새가 나는데? 어디로 가야 돼?
분한테 물어볼까? 바르셀로나 맛집 어디냐?
바르셀로나에 도착했는데요.
그 픽업이 안 오네요.
픽업이 안 와서 택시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
화가 나네요.
쉽지 않네요.
네. 예.
도도도도. 돈도도돈도.
츄레리아에 도착을 했습니다. 네, 잘 모르겠지만 산 로만점인 것 같은데.
했습니다. 산로만 츄레리아.
잠깐만. 레 돌체델로.
그럼 초콜릿.
가자.
초콜릿을 먹어야겠다. 초콜릿.
아이.
Hi.
아, 저 초콜릿 먹으면 되겠다.
이렇게 담아주네? 튀겨져 있는 걸 주는데?
그래.
그런 거야?
여기 웨이팅 자리인데?
Thank you. Gracias.
네. 어. 물티슈 좀 챙겨.
물티슈가 있었어? 아, 집에서?
집에도 없지. 응.
집에 너무 큰 거밖에 없어.
그렇지. 오.
오.
오, 초콜릿.
초콜릿. 퐁당. 흘릴 것 같은데? 나?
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너무 묻으셨는데요?
안 돼? 근데 오늘 평일이라 소매치기 분들 많이 안 나온 것 같지 않아?
<laughs> 아, 평일에는 <laughs> 그분들도 <laughs>
일을 해야지.
빨간 물도. 하늘 너무 맑아.
저런 초록의 하늘을 안겨줘.
예쁘시네요. <laughs> 꽃다발 들고 있는 것 같아.
추로스 다발인데요?
<laughs> 몇 개 남았어요?
두 개요.
아, 쉽지 않네. 천천히 먹자.
여기 찍어줄게요.
음.
추러스 맛집도 물어봐봐.
너무 귀찮게 하는 거 아니야?
그냥 조용히 갈까?
네, 난 추러스 이제 안 먹고 싶어. 다시 컴백해서 캄프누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꾸 누구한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?
네, 수현 씨가 약간 방송인이거든요.
자꾸 영상만 찍으면. <laughs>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알아서 수현 씨가 잘 편집해 주실 거라 믿기 때문에.
진짜 웃기네. 와, 햇살 봐.
햇살이 아파.
이거 무슨 꽃이지? 와, 진짜 쨍쨍하다. 그러니까 낮 되면 덥다고 하는 이유가.
네, 이제 9시 15분인데 저분들은 긴팔 입고 다니시는데
음. 어, 근데 바람 춥던데?
일교차가 심한 것 같아. 다 반팔에 뭐 하나 걸쳤어.
그치.
해봤어.
아, 해봤어?
아니, 어플이 달라. 나도 미국에서 해봤거든?
어.
어플 자체가 달라. 적용 안 되더라고. 야, 뭐 여기서 썬블럭 살 거지.
여기, 어. 엄청 커.
파파고 찍어서 돌려봐.
컵하고?
아저 키위 and 오렌지 주스 있다. 바나나 and
어. 오렌지 주스. 샤워 주스.
망고 스무디도 있다.
멜론 멘트. 나 키위 and 오렌지도 맛있겠다.
나눠 먹자, 혹시 모르니까.
빨대는 없이 이렇게 들고 가면 되는 거라고? 이렇게? 어, 또 줄 서야. 어, 신기하군. Hola, gracias. 5.62 유로. 그럼 얼만 거지?
9,000원, 8,000원?
음.
사이즈.
어, 잘 드시네요?
여기는 설탕이 없어.
오.
마스텔레나 여기 지역마다
산미구엘, 도쿄, 이거 약간 소세지처럼 생겼어. 뭘 드실 건가요? 굉장히 신기한 맛이 나는.
네, 사람들 후기 찾아보고 있어.
후기?
아니, 이게 그 응원곡이야.
아, 와.
아, 근데 들고 찍기는 너무 길지 않아?
맞아.
이게?
진짜 머플러구나.
응.
약간 그 좀 얇은 그런 거인 줄 알았는데 도톰한 머플러네?
진짜 끼고 다니는
어, 영상이네? <laughs>
영상이네?
버거킹 와퍼인가?
그럼 더블 와퍼?
더블 와퍼?
예. No. No, thank you.
No, thank you.
어, 후라이 뭐 먹을래? 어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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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좀 더 salty해?
아니,
그냥 한국이야?
와퍼 맛. 근데 나는 버거킹 솔직히 말해서 빵이 좀 퍽퍽하다 해야 되나?
너무 맛없어.
그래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?
너 저기 버거 좋아해?
나? 나 맘스터치 좋아하는데?
싸게 먹어?
응. 아, 너무 좋다.